어머, 왜 이래? 오빠. 어? 왜 그래?
안 열렸어. 더 흔들어. 디캐닝 해야 돼.
아, 그래?
응, 계속 흔들어. 계속.
아니야, 잘못 본 거야. 갑자기 마이너스일 리가 없어.
비싼 건 다르네. 됐나?
계속 흔들어.
아. 응. 오빠,
응?
얼른 보여줘.
어.
나 준비됐어.
그럼 그렇지.
빨리 보여줘.
알았어.
오빠. 오빠. 왜?
응.
뭐야, 왜 안 줘? 어? 너무 좋아?
응.
다시 봐도 좋아? 오빠. 왜 그래? 핸드폰 떨어졌어?
어. 그래. 어?
왜 그래? 어? 어?
어. 아, 좀 이상해. 어, 숨이 안 쉬어져.
오빠 왜 그래?
어. 어.
왜? 괜찮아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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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왜 그래? 어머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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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머, 오빠, 오빠, 오빠.